크앙님, 크앙님. 아, 크앙님, 아 잠깐만, 만두, 만두 안 팔아, 만두 안 팔아요. 안 팔아요? 아이, 뭐, 누워있어도 되겠네. 뭐야, 왜 여기 있어? 야, 도망쳐! 저는 찾, 찾지 말아주세요. 야, 여기 있지? 어, 여기 밑에 팽이 있어요, 팽이. 팽이 누구냐, 팽이. 팽이, 팽이 뭐야, 팽이 컷! 아유, 흥미진진 꿀, 꿀잼 자리야, 여기가. 꿀잼 자리. 어, 여기 꿀잼 자리. 아, 여러분, 꿀잼 자리 도망쳐요. 잠깐만, 도망쳐요. 들켜버렸어요. 아, 여기 또 다른 꿀잼 자리지? 음. 어, 몇 인분 시키셨나요? 크앙님? 크앙님, 크앙님? 아, 크앙님, 아, 잠깐만, 만두, 만두 안 팔아, 만두 안 팔아요. 안 팔아요? 응, 안 돼. 아니야!
냥냥.
도망쳐, 율랑아.
아, 내 눈!
율랑이 지져지고 있어요.
어, 레이저.
고추장, 안 돼. <laughs> No. 어, 이제 눈에서 레이저 나와요. 조심해요. 아, 윗몸 일으키기 하다가.
냥냥.
아, 코털 있죠.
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누가 죽었어. 야, 지지직, 지지직. 야, 고추장 지지직, 지지직. 어, 지지직. 어, 지지직. 왜 나를 못 본 거지, 근데 아까? 어? 어, 어, 죽을 뻔했어. 얘기하다가 죽을 뻔했어. 와, 무서워, 무서워. 얼굴이 너무 무서워. 슬금슬금. 슬금슬금. 야, 여기 사람 많아요. 여기, 여기, 여기 사람 많아요. 아, 잠깐만. 날로 오지 마. 잉, 안. 오, 잉, 안 돼요. 응, 안 돼요. 도망쳐, 도망쳐. 아, 도망쳐, 승리! 오, 오, 무빙 아주 좋아요.
뭐야?
오케이, 나이스 컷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뭐야! 안 돼요! 안 돼요! 먼지야, 안 돼요!